영어 사용자를 위한 한글 성서 낭독 122번째 시간. 출애굽기 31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말씀, 말, 반말, 존댓말, 인사말, 말씨, 거짓말, 참말, 머리말, 맺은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말씀, 말, 반말, 존댓말, 인사말, 말씨, 거짓말, 참말, 머리말, 맺은말. 2절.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라셀을 지명하여 부르고. 3절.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4절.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5절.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라. 6절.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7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의 속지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8절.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9절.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10절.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11절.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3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14절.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15절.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16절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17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18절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32절 32장 1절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2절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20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